첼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음, 제가 한달 동안 6시부터 1시간 반 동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함께 아침에 같이 일어나 보려고 아침 어, 라이브를 방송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요새 5시 반에 일어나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5시 25분에 일어나서 어, 하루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하루를 그러면 다섯시 반 일어나가지고 대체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보여 드리려고 브이로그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오또 또 라이브를 준비해야 되니까 저는 일단 씻고 와서 네, 씻고 오겠습니다 짜잔! 씻고 왔습니다 네, 씻고 오면 항상 한 52분 정도 되는데 이때부터 8분 동안 열심히 네, 아침 방송 준비를 한답니다 <laughs> 아침엔 주로 음 오늘 틀어드릴 노래를 정리를 하기도 하고요. 오프닝 나름대로 있어요. 나름대로 라디오 방송입니다네. 오프닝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의 아침에 좀 들으면 힘이 될수 있는 그런 글귀를 좀 찾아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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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찾아야 돼 시간 없어. 이거 좋다. 오케이, 너로 정했다. 자, 라이브 들어갑니다. 너만 힘든 게 아니야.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겠니? 라는 말 대신 이렇게 위로해 주고 싶어요. 내가 겪는 숱한 저항과 매서운 바람들은 내 잘못이 아니란다 흔들리면서도 봉우리를 띄워줘서 고마워 2주차 금요일 첼모닝 라이브 한국타잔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금요일 한국타잔의 첼모닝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첼바 아 첼바래 첼하 제 정신이 아니군요. 제목 그대로 함께 돌고 싶네요. 라고 보내주신 김유진님 맞으신가요? 네. 김유진님의 신청곡. Spin with you. 너랑 돌 거야. 네. 듣고 오시겠습니다. 네, 100분 가까이 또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오늘 화력 체크 한번 할까요? 여러분 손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좋아요, 좋아요. 제하. 아침부터 저와 함께 해주시는 이렇게 멋진 챌린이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모쪼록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걸리시지 않으시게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웃 컨트롤 틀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컴온 컴온 렛츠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잘발 안녕. 아휴. 네, 끝났습니다. <laughs> 아, 뭐 하는 짓인가 싶죠. 네, 우리 항상 이렇게. 재밌는 소품들로 우리 구독자님들 깨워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네. 평일 아침 6시부터 라이브 방송 시작되니까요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불태웠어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아이디어 짜고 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laughs> 저는 라이브 끝나고 바로 아. 아침을 먹을 거예요 라이브가 끝나고 바로 나갈 일이 있으면 그대로 옷 입고 <laughs> 아침 먹고 나가는데 오늘은 바로 나갈 일은 없고요 점심 먹고 나가야 돼가지고 이제 아침밥 먹고 아침 하면 한 8시 됩니다 8시에 밥 먹고 네, 집에서 공부 좀 하다가 일단 점심 오후에 나갈 예정입니다 와 끝났습니다 이제 몇 시지? 8시 반이네요 오늘은 어 오전에 어, 영상 작업할 게 있어서 편집을 좀 해놓고 네 그것부터 시작을 해봅시다 어느 하루도 힘차게 파이팅 렛츠 고. <목소리도> 어, 느덧도 열애시네요. 아, 영상 편집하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돼요. 확실히 적성에 맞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열애시니까 어, 이제 제가 영어 회화 공부를 또 하고 있어요. 양아들를 통해 가지고 영어 회화 공부 지금 3개월 도전을 또 하고 있는데 네, 점심 먹기 전에 영어 회화 공부하고 점심 먹고 중국어 공부하고 나갈 준비하면 될것 같습니다. Let's go. I don't know about what you guys like. I don't I don't know about what you guys, but I just love the taste taste of it. But I just love the taste of it. I don't know about what you guys like. I don't know about what you guys like. For the longest time, I haven't been able to drink coffee. for the longest time, I haven't been able to drink coffee. 점심은 오늘 아 최근에 매운 게 너무 당겼어가지고 아 불닭 볶음면 어제 사놨거든요. 음 너무 오랜만에 먹어요 불닭 볶음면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두개 끓였습니다. 야, 친구야 불닭은 항상 이 소스 냄새 맡으면 침이 고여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영 메이러스? 무슨 일이야 응 음, 나랑 집이야 잘 먹었습니다 코랄 핑크입니다. 아 맛있다. 아 제가 이 아침 라이브를 할때 기타 연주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소화도 시킬겸 좀 연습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해가지고 기타를 좀 잡아 들었고요. 어떤 곡 한번 좀 해볼까요? Even Though It's Baby Shark 라는 노래가 있죠. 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Sango, Timurli, and Apio. Sango, Timurli, t u g o y s a n Timurli, t u g s a n g t i m u l i t u g o y u l i t i t u g o y u r l i t r l i t u r l i t l i Timurli, t i t i m u r l r l i t i 죄송합니다. <목소리> 청춘 <목소리> <목소리> <삼상마이 방상방상> <목소리> <목소리> 죄송합니다. 에이, 에이, 에이. 시이나시이나 아, 이제 중국어 공부하면 오늘 공부할 거는 끝입니다 힘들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좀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는 또 나갈 거거든요 밖으로 나갈 거기 때문에 중국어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짜요 제가 제가 요즘 공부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엄마는 무엇을 하시나요? 마마 시 엄마 엄마는 요리를 하세요 마마 쯤차이 당신은 무엇을 사나요? 니 마이 셔마 당신은 책을 보나요? 니 칸슈 마? 나는 책을 보지 않고 음악을 들어요 워부 칸슈 워워워부 칸슈 칸슈? 워부 칸슈 워틴 잉예 아 어려워 이게 진짜 언어 같은 거는 한번 한번스포트딱 받았을 때 꾸준히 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왜 이걸 하다가 말았는지 모르겠어요. 니喜欢看电影 니喜欢看电影吗?看电影吗?我去他家玩玩。 사진 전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약속 있어서 성신여대로 이동합니다 레츠고 러브 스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너무 보고 싶었어 t 바로 언박싱 씻 I'd feel 로언박 i 한번 들어 o 겠습 a 다 예, 떨려 l 쁘다 예뻐요 예 예뻐. e l 이것도 잘나왔어요 우와 잘나왔네 이것도 예쁘네요 와 이거 진짜 잘나왔다 엽서를 하다 받았는데 생각보다 정말 예쁘게 잘나와서 다행이고 아 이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일만 남았네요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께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사실 원래 평일에는 다음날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 항상 11시에는 꼭 씻고 눕는데 오늘 제가 금요일 날 찍다 보니까 어, 저 의도치 않게 주말 브이로그가 되어버렸네요 어쨌든 여러분 저는 뭐좀 여러분들과 함께 아침부터 소통하면서 힘내고, 여러 가지 또 도전과 또 영상 작업, 그리고 뭐, 다양한 재밌는 일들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쉽지만 않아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피곤하고, 더, 좀더 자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제 라이브를 보면서 정말 하루의 시작을 여신의 여러분들 생각하면 저도 힘이 나고, 네, 아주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아직 한 2주 정도 더 남았으니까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저희 브이로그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제발! <목소리> i do know, know.